자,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내비게이션에 대한 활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 뒤에 연이어서 두 분 유니티 마스터 분들께서는 조금 더 따끈따끈한 신상품을 들고 나오셨는데 저는 조금 철지난 2월 상품을 좀 들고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도 내비게이션의 심화 기능이라든가 2017년도에 발표된 내비게이션 확장 기능들, 자, 아직 모르시는 개발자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자, 그 부분을 조금 더 심화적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세션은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기존 내비게이션의 기본 기능, 그리고 기존 내비게이션에서 자, 심화 기능들, 고급 기능들, 자, 그런 응용 팁 사례들을 말씀을 드리고, 자, 세 번째로 자, 확장 내비게이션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인 내비게이션 기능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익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크게 세 가지 단계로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서는 뭐 여러 가지 스테이지, 자, 3D 모델에 대한 static flag, 내비게이션 static flagging을 다 한 이후에 주인공 캐릭터 또는 적 캐릭터에다가 자, NavMesh Agent라는 component를 추가하고 마지막에 자, 코드에서 어떤 특정 목적지까지 이동하게끔 해주는 자, 이러한 과정을 거치게 되겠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기본 기능을 살펴보자면 자, 제일 먼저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죠. Pathfinding, 자, 길찾기 알고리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니티는 자, 3D geometry, 말 그대로 3차원 모델링을 분석을 해서 자, NavMesh라고 하는 것을 생성을 합니다. 자, 이 NavMesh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색깔로 칠해지는 것이 아니라 물리적인 자, 3차원 mesh를 만들어서 3D geometry에 입혀서 그리고 그 mesh 위에서 자, NavMesh Agent가 A* pathfinding을 이용해서 최단 거리를 찾아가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또한 이동과 회전 처리까지도 같이 처리를 해주고 있죠. 자, 하지만 이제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자, 기본 설정으로서는 조금 더 이동할 때 어색함을 자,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자, 뒤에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능으로서는 이제 장애물 회피 기능이 되겠죠. Avoidance Obstacle이라고 해서 고정된 정적인 장애물 또는 이동하는 동적 장애물. 자, 지금 이제 오렌지 컬러의 자, 이런 박스 같은 경우는 움직이고 있죠. 자, 이런 것까지도 회피하면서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NavMesh Agent는 이제 주인공 캐릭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 다른 NPC 적 캐릭터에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자, 목적지까지 쭉 이동을 하다가 서로 서로 부딪히는 것도 자, 회피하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기능으로서는 off mesh link 기능이 있죠. 자, 이 기능은 서로 끊어진 mesh를 자, 연결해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는 화면은 자, static off mesh link라고 제가 명칭을 붙여놨는데요. 어떤 높이만 확보를 한다라고 하면 여러 군데 링크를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자, traverse 시켜주는 자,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 군데로 굉장히 많은 off mesh link가 생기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자, 개발자가 내가 원하는 특정 spot에서 spot으로 이동하는 기능을 유니티는 제공을 하고 있죠. 자, 그것이 바로 off mesh link component가 되겠습니다. 자, 그 component는 자, 아까와는 다르게 내가 지정한 어떤 특정 지점에서 지점으로 이동시켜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의 방향이 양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 얘기는 자, 위에서 밑으로 또는 아래에서 위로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는 자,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굉장히 일반적인 기능이고 자, 대부분 유니티를 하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기능이라고 자, 생각이 됩니다. 자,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고급 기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제가 그 유니티 NavMesh Agent component의 기본 기능을 이용을 하게 되면 자, 이동 처리가 조금 부자연스럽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그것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자, 코드에서 직접 회전 처리를 시키는 방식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른 코드보다는 여기 지금 박스로 쳐져 있는 자, 요 부분을 보시면 자, NavMesh Agent의 update rotation이라고 하는 속성 값을 false로 시키게 되면 자동으로 회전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전을 막아둔 상태에서 자, 업데이트 루프에서 직접 저희가 회전을 조금 더 빠르게 처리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업데이트 코드를 보시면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빨간색 부분을 주목을 해주시고요. 첫 번째로서 NavMesh Agent가 가야 될 방향, 자, 그 속성이 자, 이 desire velocity라고 하는 속성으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자, 이 velocity와는 또 다른 속성이 되겠습니다. 자, desire velocity는 단순하게 물리적인 속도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장애물까지 회피하는 것을 고려한 자, 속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 벡터를 가지고 요 벡터의 각도를 quaternion 타입으로 변형을 하신 이후에 자, 선형 보간 함수를 이용해서 자, smooth하게 회전을 시켜줍니다. 자, 맨 마지막에 지금 제가 상수로 8.0이라고 해놓은 자, 요 값을 변경을 함으로써 얼마만큼 빠르게 또는 늦게 회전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는 영상은 여러분들 자, 디폴트로 제공해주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동과 회전 처리를 했을 때 모습이 되겠죠. 좀 이렇게 이동을 할 때 회전을 쭉 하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좀 정확하게 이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죠. 그래서 앞서 코드를 적용한 예제가 바로 오른쪽에 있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화면보다는 이동 처리와 회전 처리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구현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NavMesh 에이전트의 기본 기능을 벗어나서 자, 수작업으로 자, 코드를 활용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연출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의외로 이 area mask 기능에 대해서 간과하고 계시는 개발자분들이 좀 많으신데요. 저는 꼭 활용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은 것이, 자, 크게 두 가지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능은 경로의 가중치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자, real-time, 실시간 중에 어떤 경로가 바뀌거나 장애물이 위치가 바뀌었을 경우에 경로 변경이 필요할 경우에 자, 이 area mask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서 경로의 가중치. 자, 어떤 에이전트가 지정한 목적지까지 이동을 할 때 세 가지 경로의 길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자, 이쪽에 보시면 제가 road, mud, water 세 가지 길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각각의 길마다 자, cost, 자, 이동할 때 비용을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길은 1, 그리고 mud는 5, 그리고 water는 10. 자, 이렇게 이제 가중치를 차등화뒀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에이전트는 어떤 목적지까지 이동할 때 세 가지 경로의 길을 어느 길로 가든지 간에 거의 비슷하거나 똑같은 최단거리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자, 에이전트는 cost가 제일 작은 쪽으로 자, 이동을 해서 가는 로직이 바로 자, area mask의 첫 번째 활용 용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간단하게 모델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 다리가 있고요. 다리 위에 자, 노란색 블럭이 있고 청색 블럭이 있어요. 자, 노란색 블럭은 road라는 area mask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럼 가중치 cost가 1이 되겠죠. 자, 그리고 뒤에 파란색은 자, cost를 조금 더 높은 mud나 water로 설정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bake를 하게 되면 자, 내비게이션의 색깔, NavMesh의 색깔이 area mask의 종류에 따라서 각각 다 다른 색깔로, 파란색, 뭐 이거는 자, 무슨 색인지 잘 모르겠네요. 그죠? 녹색 계열과 노란색 계열, 자, 이렇게 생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실제로 에이전트한테 최단거리를 이동하라고 자, 한번 명령 내리는 데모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주인공 캐릭터를 다리 위로 자, 이동을 쭉 시킨 이후에 자, 어디로 가든지 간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길인데 자, 저쪽에다 한번 찍었어요. 그러면 파란색 길로 가지 않고 cost가 작은 노란색 경로를 따라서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봤을 때는 바로 파란색으로 바로 뒤돌아서 가면 되겠지만 그래도 역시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노란색 길을 따라서 이동하는 자, 이러한 방법을 연출할 수 있는 것이 area mask의 첫 번째 방법이 활용 용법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활용 용도. 자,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 제가 보여드릴 것은 잘못된 연출의 예를 먼저 보여드리고, 자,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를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몬스터는 이제 주인공 캐릭터를 따라서 이동하도록 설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주인공이 다리를 건너가면 다리가 이렇게 bridge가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되돌아가야 되는데, 자, 이 몬스터는 꿋꿋하게 공중부양을 해서 따라오게 됩니다. 자, 굉장히 잘못된 연출이죠. 자, 이것은 내비게이션 mesh를 에디터 모드에서 bake를 했을 때 미리 만들어진, 자, 이 경로를 그냥 따라서 온 것뿐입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앞서 잠깐 보셨던 동쪽으로 움직이는 장애물, 자, 이거는 이제 NavMesh Obstacle이라고 하는 component의 carve 기능을 사용해서 이 기능을, 자, 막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cost가 조금 더 작은 경우가 바로 이 area mask를 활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area mask. 아까는 저희가 이제 cost를 지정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cost는 별 의미가 없고요. 자, 단순하게 6번, 7번에다가 A와 B를 area mask를 두 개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다리 양쪽에는 자, A area라고 설정을 하고 가운데 bridge 부분은 자, B area mask로 설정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이 몬스터에 추가되어 있는 NavMesh Agent component. 자, 맨 밑에 보시면 자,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area mask라는 속성이 있어요. 자, 이것은 자, 이 NavMesh Agent가 최단 거리를 계산을 할 때 어떤 area mask를 적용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저희가 area mask에 A, B 그리고 road, mud, water 이렇게 집어넣죠. 그러면 그 목록이 쭉 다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디자인 모드에서는 A와 B까지도 다 갈 수 있는 영역으로 체크를 해놓은 상태에서 자, 코드를 이렇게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예제 코드 이 함수는 자, bridge가 올라가면 자, 올라갔다라고 true 값을 던져주고 자, bridge가 내려가면 false 값을 던져주는 자, 그런 아주 간단한 함수죠. 자, 이 함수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부분은 자, 이 빨간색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NavMesh Agent의 area mask, 자, 요 비트 연산을 해서 자, bridge가 올라갔으면 7번 layer, 자, 얘가 B layer였었어요. 7번 layer를 자, 앞에 not 연산자를 썼죠. 그래서 7번 연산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만 갈 수 있다. 즉, 7번 layer는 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자, bridge가 내려가게 되면 자, 삼항 연산자에 의해서 뒤에 자, 모두 다 갈 수 있다라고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코드로 실시간으로 조건이 바뀜에 따라서 어떤 에이전트가 갈 수 있는 영역과 그렇지 않은 영역들을 자, 적절하게 코딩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한번 데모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아까와 똑같은 자, 영상이 되겠는데요. 자, 앞서 코드를 반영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열심히 따라오고 있죠? 주인공 캐릭터가 지나가고 브릿지가 열리면 다시 되돌아가서 자, 다른 경로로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갈 수 없는 영역으로 인식을 했기 때문에 자, 열심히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우회 경로를 자, 재계산해서 자, 목적지까지 오는 자, 이 연산 처리를 area mask를 이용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죠. 자, 마지막으로 자, 고급 기법 중에 하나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자, 이 우선순위 priority라고 하는 속성이 되겠어요. 자, 이것도 역시 그냥 아무런 설정값 없이도 이때까지 잘 사용했는데 이게 중요할까라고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자, 이 priority라고 하는 것은 스테이지에 여러 에이전트들이 있을 때 어떤 경로를 이동하고자 했을 때 race condition이라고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예, 즉 서로 서로 먼저 가기 위해서 아니면 서로 부딪혀서 한쪽을 밀어낸다던가 밀린다던가 하는 이러한 현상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0부터 99까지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 자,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높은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다른 캐릭터에 의해서 밀리지 않아야 되는 캐릭터라든가, 자, 목적지를 이용해서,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쭉 이동을 하다가 특정 지점에서 병목 현상이 생길 때 누구를 우선해서 가게 해줄 것인가. 자, 이런 것들을 설정할 때 굉장히 유용한 속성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데모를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데모는 자, 주인공 캐릭터와 몬스터 캐릭터 둘 다 동일한 priority를 가지고 있을 때예요. 자, 주인공이 이동을 해서 목적지에 먼저 도착을 하고 자, 뒤따라가던 몬스터가 밀어내버리죠. 자, 밀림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자, 주인공 캐릭터가 이렇게 밀려버리면 조금 어색한 동작이 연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주인공은 자, 몬스터보다 자, 높은 우선순위를 부여를 해서 자, 밀리지 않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더 이상 밀리지가 않죠. 자, 주인공은 몬스터보다 높은 priority를 설정을 해서 더 이상 밀리지 않도록. 자, 물론 지금 보면 몬스터가 목적지에 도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워킹 애니메이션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것은 자, stopping distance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을 해서 주인공 캐릭터에 얼마 이상 근접하게 되면 더 이상 이동하지 말아라 라고 자, 따로 수동으로 설정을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한 몇 가지 속성들이 있습니다. 자, 앞서 업데이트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속성은 한번 살펴보셨고요. 자, 업데이트 포지션도 있어요. 자, NavMesh 에이전트는 목적지를 지정하게 되면 이동과 회전을 같이 처리를 시켜주는데 이동까지도 막아주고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코드로 직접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 뭐냐면 NavMesh agent component는 목적지까지의 최단 거리, 자, 그 거리만 계산하는 용도로 쓰고 이동과 회전은 개발자가 직접 코딩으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자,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권장해드리고요. 자, remaining distance는 뭐 잘 아실 거예요. 이것은 이제 목적지까지 남은 거리가 실시간으로 계속 리턴이 되겠죠.
자, 그리고 velocity가 있고, 자, desire velocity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velocity는 현재 이 에이전트의 물리적인 속도가 되겠고요. desire velocity는 장애물까지의 위치를 고려해서 자, 향후 가야 될 잠재적인 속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이동 처리라든가 회전을 하실 때는 반드시 이 desire velocity를 이용을 하셔야겠어요. 자, 그리고 목적지가 새로 부여가 되면 이 에이전트는 A*Pathfinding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새로운 최단 거리를 계산을 합니다. 자, 근데 그 계산을 할 때, 자, 굉장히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자, 계산 결과가 미리 안 끝났을 때 어떤 후속 처리 작업을 하게 되면, 자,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참조하셔야 될 속성들이, 자, path pending, 아직 자, 목적지까지의 최단 거리 계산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속성과 그리고 is path stale이라고 하는 자, 경로가 유효한지 아닌지 여부, 자, 이런 값들을 가지고 자, 여러분들이 자, 심화적인 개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자, 확장 내비게이션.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던 가장 키포인트가 확장 내비게이션이 되겠습니다. 자, 사실 이 확장 내비게이션은 공식적인 명칭은 아닙니다. 2년 전, 그러니까 2017년도 유나이티드에서 발표됐을 때도 자, New Navigation System, 자, 이런 식으로 발표가 됐고요. 아직은 공식적인 명칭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게 뭐 패키지 중에서 보면 Extended라고 하는 용어를 썼기 때문에 저도 확장 내비게이션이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자, 이 확장 내비게이션 기능은 패키지 매니저에 공식적으로 올라가 있지 않고요. 유니티 에디터에 조그맣게 링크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이 링크도 내비게이션 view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문구도 그렇게 친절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확장 내비게이션 기능인지는 자, 클릭해서 들어가서 샘플을 돌려보지 않으면 무슨 기능인지 몰라요. 자, 여하튼 간에 뭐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자, GitHub Unity 사이트로 들어가집니다. 자, Unity 공식 GitHub 페이지로 들어가시죠. 자, 이 페이지에 들어가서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확장 내비게이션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 확장 내비게이션 기능은 자, 네 가지 주요 component가 있어요. 그래서 자, 중요도 순서로 NavMesh Surface, 그리고 NavMesh Link, NavMesh Modifier, 그리고 Modifier Volume, 이렇게 크게 네 가지의 추가 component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추가 component는 GitHub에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요 폴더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설치하실 거는 자, gizmo하고 요 폴더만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import를 하시면, 죄송합니다. 자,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제일 중요한 NavMesh Surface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NavMesh Surface 기능은 이 component를 어떤 특정 mesh에 추가한 이후에 자, nav mesh view, 내비게이션 view에 가서 bake를 하지 않고 바로 component에서 bake 버튼을 클릭해서 즉석에서 bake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게 되겠죠. 그리고 더 이상 어떤 그 장애물이라든가 바닥 그런 mesh들한테 내비게이션 static flag를 일일이 다 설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을 갖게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단순한 plane에다가 nav mesh surface component를 추가하고 bake 버튼을 눌러서 만들어진, 자, bake된 nav mesh를 보고 계십니다. 자, nav mesh surface의 또 유용한 기능이라고 하면 회전이 가능해요. 기존의 내비게이션은 수평으로만 구워져 있기 때문에 이 객체를 회전을 로테이션을 시켜도 로테이션이 되지가 않죠. 바닥에 구워진 상태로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편한 점들이 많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비게이션 surface는 자, 그 객체를 돌리게 되면 자, 90도 뒤집어져도 마음대로 경로를 탐색할 수 있는 자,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죠. 자, 또한 그 앞서 말씀드렸던 것은 제가 plane이라고 하는 mesh에다가 nav mesh surface라는 component를 집어넣고 bake를 했는데 그러지 않아도 자, 즉 include layer가 동일한 mesh는 같은 씬에 있는 mesh는 모두 다 하나의 component로 다 bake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요 캡처 화면을 보시면 제가 nav mesh라고 하는 이런 빈 game object 밑에 자, 4개의 mesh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제일 상위 parent nav mesh라고 하는 game object에다가만 자, nav mesh surface를 추가하고 자, include layer 지금 현재 everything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테이지에 나와 있는 모든 mesh들은 자, 자동적으로 다 같이 bake를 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제 뭐 이렇게 parent child 구조로 씬을 분리를 했지만 자, 굳이 parent child 개념이 아니다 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예시로 든 것은 제가 관리 편의상 자, 이렇게 작업을 한 것 뿐입니다. 자, 그리고 nav mesh link 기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건 기존의 open mesh link 기능과 유사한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른 점이라고 하면 수직으로 만들어진 벽까지도 자, 이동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scene view에서도 직접 연결, 위치 연결과 폭, 자, 이런 것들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Unity scene view에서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nav mesh link에 dot를 찍어서 폭을 자유자재로 늘릴 수가 있고 start와 end position의 위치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nav mesh modifier라고 하는 기능은 자, 어떤 장애물 처리를 기존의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 했을 때는 일일이 다 모든 장애물들의 flag를 달아줬었어야 됩니다. 이게 번거로운 작업이죠. 자, 하지만 이 modifier라고 하는 것은 parent 하나 두고 장애물들을 전부 다 child화 시킨 이후에 parent에다가만 자, 이 nav mesh modifier라는 component를 추가하고 특정 속성을 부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child 있는 것들은 모두 다 parent의 속성을 그대로 상속받아서 처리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obstacle이라고 하는 이 parent game object에다가 nav mesh modifier라고 하는 기능을 추가를 했고 area 타입을 not workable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child 있는 것들은 모두 다 장애물로 인식이 돼서 인식이 되는 자, 그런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되겠죠. 자, 제가 지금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중요도가 높아지는데요. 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중첩 내비게이션, 중첩 nav mesh가 가능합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지금 보시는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다 bake가 됐는데 가운데 장애물인데 굉장히 좁은 통로죠. 자, 이 좁은 통로에 bake를 이렇게 하고 나서 주인공 캐릭터와 몬스터 캐릭터를 같이 동시에 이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죠. 기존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라고 하면 연결만 돼 있으면 자, 어떤 볼륨 사이즈든 간에 다 통과를 해버립니다. 자, 주인공 캐릭터는 좀 슬림하기 때문에 당연히 저 통로를 통과하겠지만 몬스터는 좀 체급이 큽니다. 그래서 저기를 통과하면 안 돼요. 자, 물론 다른 기능들을 이용해서 구현할 수도 있지만 자, 이 중첩 nav mesh 기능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이 쉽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에이전트를 두 개를 설정하시는 거예요. 자, 이거는 기존에 있던 기능이에요. 자, 그래서 LN이라고 하는 캐릭터는 자, radius를 0.2 그리고 Chomper라고 하는 몬스터는 0.8. 자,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두 개의 폭을 다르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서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mesh에다가 nav mesh surface라고 하는 component를 두 개를 추가하시는 거예요. 하나 이상. 그래서 첫 번째 <clears throat> 들어가 있는 것은 자, 에이전트 타입을 휴머노이드, 자, 이 캐릭터가 되겠고요. Bake 하게 되면 자, 옅은 파란색으로 baked가 되고 연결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nav mesh surface는 에이전트 타입을 몬스터로 설정을 하고 bake를 하게 되면 여기 진하게 된 자, mesh로 구워지죠. 자, 다만 두 개 사이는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할 수 있는 에이전트 타입을 설정을 해서 하나의 mesh에 nav mesh를 중첩해서 bake할 수 있는 자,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죠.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고요. 한번 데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공 캐릭터는 자, 자유롭게 자, 요 통로를 지나갈 수가 있지만 몬스터는 지나갈 수 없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자, 지나갈 수 있는 점점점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고 개발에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자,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일 중요한 기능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내비게이션을 nav mesh를 baking할 수가 있어요. 실시간에서. 그래서 open world와 같은 아주 방대한 map을 처음부터 nav mesh를 다 구워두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구워둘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더 부하가 커지겠죠. 자, 또한 동적으로 생성되는 어떤 무한 던전과 같은 map. 자, 이런 경우는 계속 map이 다른 형태로 생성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미리 구워둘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 nav mesh를 bake할 수 있는 API를 이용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map을 동적으로 baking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겠죠. 하고 있습니다. 자, 기능은 아주 간단해요. Method가 두 개예요. 자, 굽는 것은 build nav mesh. 자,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는 그냥 bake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했지만 지금은 바뀌었어요. build nav mesh, nav mesh. 지울 때는 remove data. 자, 이 두 개의 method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baking을 하고 자, 데이터를 remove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능으로서는 자, 이거는 이제 terrain에서 하는 것인데, 자, 이건 제가 시간이 모자라서 제가 직접 데모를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니티에서 제공해주는 샘플 파일을 녹화를 뜬 것인데요. 자, 이거 open world와 같이 큰 규모의 map에서 자, 주인공 캐릭터가 이동함에 따라서 계속 nav mesh를 확장을 해나가면서 이동하는 자, 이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여드렸던 모든 기능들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들이 많이 있지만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이 두 가지 기능, 자, 실제 콘텐츠나 게임 개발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자, 생각을 하고요. 널리 여러분들이 개발자분들이 널리 아셔서 활용을 하셨으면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짧은 시간 동안 급하게 하느라고 좀 빠르게 진행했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42분 넘겼습니다.